확실히 그 안대를 쓰고 계속 연기를 하니까 시력이 조금 예, 떨어지더라고요. 계속 한쪽 눈으로 보니까 어, 좀 어지럽기도 하고 특히 어, 예, 너무 <clears throat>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제가 연기를 할 때 물론 이제 컷하고 중간중간에 안대를 벗기는 했는데요. 확실히 그 안대를 쓰고 계속 연기를 하니까 시력이 조금 예, 떨어지더라고요. 계속 한쪽 눈으로 보니까 어, 좀 어지럽기도 하고 특히 음, 액션 같은 거를 소화할 때 안대를 끼고 하니까 조금 이 거리감이 제대로 느껴지지 않아서 어, 몇 번 위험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. 그, 그렇지만 또 이제 상대 배우랑 잘 호흡을 하면서 리허설도 많이 하고 해서 잘 넘어갔던 기억이 있어요. 네.
네, 맞아요. 한쪽 눈을 가리고 있으면 더 보기가 힘드셨을 텐데 액션이 특히나 더 어려우셨을 것 같습니다.
수많은 영화를 하시면서 뭐 다양한 장르, 다양한 액션을 하, 액션 장르물을 만드시면서 어, 와, 보통이 아니시구나라는 걸 느꼈고 실제로도 액션을 되게 잘하세요. 그래서 저는 되게 놀랐어요.
내 머릿속에서 나가!